네이버 검색창에서 마성의 차트를 검색해보세요.
여러분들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거예요. 여러분들의 스터디를 올바른 방향으로 이렇게 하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. 첫 번째는 주가가 왜 상승하고 하락하는지 이걸 알아야 되고, 두 번째는 상승의 종류에 대해서 아셔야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세 번째, 하락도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상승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자, 봅시다. 자, 여러분들 이 부분 보세요. 이 부분 보세요. 주가가 이렇게 빠집니다. 근데 자, 여기 보세요. 여기는 요만큼 빠졌고요. 여기는 요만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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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만큼 하면서 하락이 여기서 멈췄어요. 여기서 이렇게 멈췄어요. 자, 여기서 줄을 한번 쳐보겠습니다. 이 부분에서 한번 쳐볼게요. 이 부분. 그리고 주가를 쫙 펴볼게요. 자, 뭐 보이시나요? 이 하락이 이렇게 네, 길어집니다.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 또 이만큼 빠져요. 자, 그만큼 또 주가가 어떻게 해요? 이 상태를 회복하고 나서 다시 이렇게 올라가죠. 여기서 뭔가 느끼셔야 됩니다. 여기가 하락을 멈춘 이유가 뭘까요? 네, 이 당시에는 여기가 바닥이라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 바닥에서 요상승이 나오고 요상승이 나와요. 근데 여러분들 단순하게 이렇게 이만큼 올라서 조정받고 똑같은 부분 이렇게 올랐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안 되고요. 여기서 하락을 멈췄는데 여기서는 장대양봉이 안 나오죠. 이게 상승이 안 나오잖아요. 이 위로 어디가 나왔어요? 안 나오잖아요. 근데 여기서 나왔어요. 여기서. 네, 상승, 상승. 그리고 이 위로 올라가고 나서는 이렇게 하고 조정을 받죠. 이렇게. 이렇게요. 이렇게 하고 조정을 받죠. 그리고 나서 점상 찍고 올라갔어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상승이 나왔어요. 점상, 점상이 장대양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1번 자리에서 상승이 또 나왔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은 어떤 공부를 하셔야 돼요? 왜 여기서는 여기서 올라갔을까? 네, 여기서는 이렇게 자, 올라가고 올라가고 네, 올라가고 올라가고. 자, 2번 구간에서 요 상승이 나왔어요. 그러니까 1번 구간에서 요 상승이 나와요. 이렇게. 네. 그 다음에 이렇게 상승이 나오니까 요만큼, 요렇게, 요만큼의 상승이 나왔어요. 여기서 뭘 생각을 해야 돼요? 상승의 종류와 그 다음에 위치, 그리고 순서, 이게 필요한 거예요. 1번에서 빠졌어요. 2번에서 잡아주니 다시 1번에서 똑같은 상승이 나오고요. 그리고요, 여기까지 올려서 조정받고 올려주니 요 상승이 나온 거예요. 상승의 종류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자, 여기 보세요. 지금 요 과정을 여기서 해줬죠. 이렇게 해줬습니다. 그래 놓고서 어떻게 했어요? 여기 보세요. 요 상승이 나와야 되죠. 요 상승이 이렇게 어디까지? 뭐 4,500원 부분까지 보이시죠? 그리고 나서 네, 여기서 가주니 요 상승이 나오는 거예요. 요 상승이 이렇게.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요 부분, 요 부분, 그리고 그 위에 또 상승이 나왔을 때 요 부분 하고 이 부분 하고, 자, 요 부분 하고 그 위로 나오는 이 부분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시라고요. 이렇게요. 이 상황에서의 매집과 결과로 나오는 이 상승들, 또 여기와 반대로 또 여기서의 매집은 어떻게 되는지, 그리고 그 매집을 통한 우리가 결과 확인을 통해서 요 상승까지 나오는지 상황을 알아야 돼요. 단순하게 여기처럼 그냥 그림 맞추기식으로 여기서 올랐으니까 여기는 여기까지 오를 거고 또 여기까지 올라갈 거다, 그게 아니라니까요. 요 부분을 통해서요, 요것들이 왜 나오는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예요. 지지하다가 뭐 빠졌는데 여기 돌파하니까 올라간다, 이것들 다 속임수예요. 이렇게 분석하시면 안 됩니다. 세력이요, 내릴 때의 그 세력들의 그 계획과 올릴 때 어떤 생각으로 올리는지 이 사이 갭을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. 언제 이 과정들이 끝나고 언제 상승을 시키는지 아시겠죠? 자, 두 번째 뭐냐면요, 이 장대양봉에서 매매를 하시려면요, 결말입니다. 결말. 그러면 결말에서 매매를 하려면요, 정확하게 어디까지 올리고 내리는 그 목표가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자, 보세요. 이렇게 한 번씩 계속 가볼게요, 제가. 그리고 요 부분 여기를 한번 봅시다. 얘는 최소한 여기까지 줄 겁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. 자, 언제 갈지 볼까요? 이제 가겠네요, 곧. 네. 가줘야죠. 네. 가줘야 됩니다. 질질 끌고 있는데 밀리네요. 자, 이 친구는 이제 여기 11선 밑으로 밀리면 안 돼요. 잡아줬죠? 밀렸어요. 밀렸습니다. 다시 다시 잡아주고요. 또 밀렸어요. 잡아줘야 됩니다. 잡아줬죠? 자, 여기였어요. 목표가가 이 부분. 다시 잡아줘야 됩니다. 올려놨죠? 이제 곧 갈 거예요. 갔죠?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 이런 장대양봉도 드셔야 되죠. 근데 요것만 먹을 거예요. 얘도 먹어야죠. 여기 2,900원 정도의 조정을 주겠지만 줬죠. 이렇게. 여기서도 바로 갈 수 있고요. 눌릴 수 있습니다. 잡아줬죠? 눌렸어요. 눌렸습니다. 여기까지 가는지 한번 가보자고요. 올려놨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런 상승, 그리고 이 과정을 알아야 요런 상승을 알 수 있어요. 올려놨죠? 자, 여기까지 갔습니다. 끝났습니다. 여기서 다 팔아야 돼요. 그러면 한 사이클이 더 늘어났죠? 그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야 되는 그 사이클이 하나 더 늘어났어요. 뭐예요? 자, 봅시다. 자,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요 부분 팔았죠? 이 이후에 접근하시면 안 돼요. 어떻게 되는지. 자, 요거 요렇게 올려놓고서 밀어버리죠. 이렇게. 그리고요, 이렇게 한번 볼게요. 자, 여기 보세요. 밀었는데 잡아주고요. 올려놨죠? 그러면 하나, 둘, 이렇게 이 위에 올려놨어요. 이 과정 중에서 이런 매물대 부분을 해소하려면 최소한 3만 K 이상을 터져줘야겠죠. 4만 K 정도. 여기 이상을 터져주면 제가 아까 말한 가격까지 갑니다. 지금 제가 설명드린 이것들이 느껴지셔야 돼요. 첫 번째, 하락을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상승의 종류에 대해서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. 여기는 쪼개지죠. 더 작은 상승입니다. 자, 보세요. 여러분들이 파동의 하락이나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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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파동적인 상승과 하락을 공부를 하셔야 된다면, 여기서는 장대양봉 상승을 통해서 왜 여기서 여기까지 상승할 걸 우리가 알 수 있었느냐. 그럼 선생님 여기는 왜 매매 안 할까요? 저는 목표가 이후로는 매매 안 해요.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여러분들한테 떡이나 빵이나 이런 걸 드리는 게 아닙니다. 저는 그 떡하고 빵을 만드는 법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이게 주식의 전부고요. 이게 진짜입니다. 그만큼 그래서 어렵고요. 그 대신에 이걸 익히면 무조건적인 수익을 여러분들이 가질 수가 있는 겁니다.